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지난 수업 시간에 잠깐 언급했던 부분인데 매우 복잡한 저항을 가- 구조를 가지고 있는 저항의 경우 간단하게 푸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했었던 것 같아요. 그거에 대해서 질문하는 학생이 있어서 어, 특별히 약간 만들어봤습니다. 그 복잡하다는 게 어떤 거냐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정사면체로 만들어져 있는 저항 형태라든지 정육면체로 육면체로 구성되어 있는 저항 같은 겁니다. 이런 문제들은 여러분 좀 좀 뭐랄까요, 어려운 책들을 보면은 한 번씩 이렇게 나오긴 하는데 이런 것들은 단순하게 우리가 직렬 연결이라든지 병렬 연결의 방법들을 가지고 풀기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약간 특별한 방법을 사용해야 되고요. 그 중에 첫 번째 다룰 것은 바로 대칭성입니다. 이 회로가 구성되어 있는 대칭성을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건데요. 그건 뭐냐면 일단 첫 번째 여기서의 가정은 뭐냐면 여기서 사용하는 물리적 원리는 뭐냐면 전위차가 같은 곳에서는 전위차가 같으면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 생각해보면 되게, 다- 되게 별거 아닌 것 같은 원리인데 이 방법을 사용해서 이렇게 복잡해 있는 회로들의 어떤 저항들을 일부 삭제해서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어, 가장 쉬운 예로 하나 보면은 소위 말하는 Wheatstone bridge라고 하는 구조입니다. 자, 여기 회로에서 모든 저항에 동일한 크기의 R을 가지고 있는 저항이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한 가지 볼 수 있는 거는 이 빨간 부분과 파란 부분의 전위차는 V, B, 브이에이는 어떻게 될까요? 맞습니다. 이 두, 이 두, 두 곳에서의 전위차 브이에이와 브이비는 같습니다. 어? 어떻게 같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이 모양을 뒤집어보고 여러 방향으로 뒤집어보면 이쪽 경로를 따라서 왔을 때, 이쪽 경로를 생각했을 때 분명 어, 회로가 느꼈을 때, 전하가 느꼈을 때는 동일한 대칭성을 가지고 있는 모양을 가지는 모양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브이에이와 브이비가 같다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전위차가 같으면 전류가 흐르지 않습니다. 따라서는 따라서 이 현재 이 상황에서는 전류가 흐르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 저항이 있으나 마나한 모양이 되겠죠. 그러면 이 회로는 다음과 같이 두 개의 저항 R이 두 개 연결되어 있는 형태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이거는 또 한 번 더 바꿔보면 이알, 이알 같은 형태로 바뀌게 됩니다. 마지막 최종적으로 얻을 수 있는 토탈 합성저항의 크기는 따라서 이알분의 일 더하기 이알분의 일. 따라서 알분의 일이 돼서 결과적으로 알이큐는 합성저항의 크기는 R이 됩니다. 이와, 이와 같이 우리가 전위차가 같은 지점들을 찾아보는 겁니다. 어, 그, 저, 그 전위차 같은 지점들을 찾아본 이후에 그 두 사이에 있는 저항을 삭제하는 방법, 대칭성을 이용한 삭제, 저항 삭제 방법이 있습니다. 구체적인 예는 그 다음. 네, 구체적으로 대칭성을 이용해서 복잡한 회로를 푸는 문제를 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자, 먼저 해볼 수 있는 것은 이런 정사면체로 구성되어 있는 회로입니다. 어, 그렇죠? 아, 복잡해 보이죠? 그랬을 때 우리가 각 지점들을 이대로 풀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이거를 어, 이렇게 단순한 이 차원, 삼 차원 형태로 되어 있는 어, 복잡한 회로를 이 차원 형태로 바꾸고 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꿀 때 사용하시는 주, 조, 어, 좋은 팁 중에 하나는 뭐냐면 각 점들을 이렇게 어, 기호를 A, B, C, D라고 해서 표현한 이후에 이 차원으로 바꿔주기 중요합니다. 그랬을 때 자, A와 D 사이는 저항이 몇 개 연결되어 있죠? 한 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래로 아래처럼 이 차원처럼 바꾸면 바로 A와 D라고 끝점을 잡고, 그럼 이 저항, 일 번 저항은 바로 이 저항이 됩니다. 일 번 저항은 양끝이 에이디, 그래서 A와 D 이렇게 연결하면 동일한 연결 구조를 가지고 있겠죠. 자, 그렇다면 다른 것도 해볼게요. 자, 이 번과 삼 번 저항을 한번 볼게요. 이 번, 삼 번 저항은 A에서 시작해서 C를 거쳐 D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서 또, 또, 하나, 또 하나의 저항으로 사 번이라고 할게요. 사 번 저항으로 갈라지게 됩니다. 아, 그러면 봅시다. A에서 시작해서 C, 그러면 A에서 시작해서 이 점이 C가 되고요. 그리고 C를 거쳐서 저항 한 개를 통과한 이후에 D가 됩니다. 아, 그러면 결국 이 저항이 이 번, 이게 삼 번이라고 해서 같은 연결 구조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C에서 갈라진 이 저항 사 번은 여기 있는 저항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게 되겠죠. 어, 마지막으로 이제 B는 이 회로에서 B는 이 아래 회로에서는 여기가 바로 B가 됩니다. 봅시다. 그러면 오 번, 육 번. 아, 처음에는 이게 좀 더 익숙할 수, 이게 조금, 아니, 뭐 나중에 익숙해지면은 이 방법 사용하지 않아도 되겠지만 처음에 이렇게 따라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 번 저항은 A와 B 사이에 있죠. 이게 A와 B 사이에는 오 번 저항이 되고요. 육 번 저항이 되고요. 사실 이 부분은 조금 많은 연습이 필요한 부분이고요. 일단은 선생님, 선생님이 했던 이런 A, B, C, D, C, D labeling 붙이고 저항에서 번호를, 번호를 붙이는 부분들은 나중에 내가 잘 만들었는지 확인해보기 위한 작업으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위에서 보인 삼 차원 형태의 정사면체의 저항은 아래 이 차원 형태의 저 회로와 동일한 회로가 됩니다. 사실상 동일한 회로가 된다고 볼 수 있겠죠. 여기서 우리가 방금 전에 이용했던 뭐죠? 대칭성. 대칭성을 이용해서 삭제할 수 있는 회로 저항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전류를 이렇게 흘러, 흘러도 이렇게 흘러도 사실 같아 보이는 부-, 부분들이 보통 대칭성에 의해서 아까 말한 전류가 같은 두 점인데요. 어디가 있을까요? 바로 이 C점과 이 B점입니다. 예. C점과 D점은 자, A로 와서 저 한 개를 더 거치고 또 한 개를 더 거친 이후에 나가, 나가게 됩니다. 만약에 전류가 이렇게 이쪽에 전류가 높아서 들어온다면 한 개 저항, 또 한 개 저항하고 나가게 되죠. 그리고 B점도 들어와서 한 개 저항, 한 개 저항하고 나가게 됩니다. 반대로 생각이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반대로도 한 개 저항, 한 개 저항 나가고 한 개, 한 개 나가고. 따라서 어, 어떤 전압 강하, 전압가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이 C점과 B점은 아마 동일하게 결국 하나, 하나 가는 이 중간 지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어찌됐든 간에 이 전위차가 정확히 얼마인지는 지금 비록 알 수 없다 하더라도 없다 하더라도 우리는 쉽게 브이씨와 브이비가 같다라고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에서의 사, 사, 사 위에서 흐르는 전류는 얼마나 될까요? 어, 저항 사 번에서 흐르는 전류는 영이 됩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회로를 과감, 이 저항을 과감하게 지울 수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이 위치에 저항이 있든 없든 간에 큰 상관이 없다는 뜻이 되겠죠. 그러면 각각의 저항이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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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이라고 하면은 이 저항들은 R, 이알 그리고 이알 같은 형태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세 개의 나란한 병렬 연결된 상태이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채워질 수 있고요. 이알분의 이 더하기 일 더하기 일, 이알분의 사, 그러면 알분의 이가 되겠죠. 따라서 전체 합성 저항의 크기는 이분의 알이 됩니다. 이런 질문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 이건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음, 만약에 어, 만약에 이 회로에서 다시 돌아와서 이 회로에서 이게 R이 아니고 삼알이고 삼알이면 그래도 여전히 브이씨와 브이티, 브이비가 같을까요? 라고 생각, 질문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선생님 이렇게 뭐 이쪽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갔다가 다르지 않을까요? 라는 생각이 들, 들겠는데 어, 자, 브이씨, 여기 C 입장을 봤을 때는 보면 삼알을 거치고 R을 거쳐 들어갑니다. 그리고 B도 와서 삼알을 한번 거치고 R을 거쳐 들어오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도 브이씨랑 브이비가 같아요. 다시 말하면 느꼈을 때 여기가 삼알, R, 삼알, R 같은 비율로 전압 강하가 일어날 거라고 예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따라서 브이씨와 브이비가 같기 때문에 이렇게 삼알, R, 삼알, R이 되더라도 이게 사라지게 됩니다. 네, 사라지면서 사라져서 동일하게 동일한 방법대로 그렇게 되면 여기가 사알, 사알 이렇게 바뀌게 되고 여기가 사, 사 바뀐 형태로 해서 새롭게 합성저항을 구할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이 그런 네. 합성을 이용해서 저항을 삭제하고 합성저항을 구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요. 방금 전에는 정사면체에서 알아봤죠. 조금 더 어렵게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어렵게 하는 것은 결국은 이제 저항의 개수가 많아지게 되면 좀 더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정육면체 형태이고요. 모든 저항의 크기는 다 R로 동일하다고 봅시다. 그리고 이쪽 A 쪽에서부터 전압이 들어, 어, 전류가 이제 들어와서 고전압이고요. 그리고 낮은 전압이라고 봅시다. 이렇게 되는 경우인데, 아, 그래요. 딱 보는 순간 이제 약간 깜깜해지고 과연 대칭성을 이용해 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대칭성이라고 이야기했을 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몇 개의 저항, 특히 이제 한 이 지점이 한 경로를 봤을 때 어, 어느 정도 몇 번, 음, 같은 비율로 떨어지는가를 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전압, 전위차가 가-, 전, 전압이 같은 지점이 어디가 있을까? 뭐 어디가 있냐면요. 바로 V, B, 여기 가-, B점, B점, B점과 V, F, V, H, V, C가 같게 됩니다. 왜? <laughs> 네, 그렇죠. 한번 봅시다. 우선 가장 쉽게 볼 수 있는 거는 브이비와 브이씨가 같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자, 봅시다. 브이비라는 것은 A에서부터 저항 한 개, 그리고 한 번의 저항을 거친 이후에 바깥에 나가게 됩니다. 따라서 B점은 단순히 다른 건 다 없다 생각하고 B점만 봤을 때는 두 저항이 동일한 크기로, 단순히 B만 봤을 때는 이렇게 볼 수 있겠죠? B점이 됩니다. 여기 A점, B점, D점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B점 만약에 여기가 백 볼트라고 하고 여기가 만약에 영 볼트라고 하면 B점은 한 오십 볼트가 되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네. 어, 선생님, 아니 저항 이렇게 막 연결되어 있는데 이렇게 막 함부로 해도 될까요? 라고 하는 건데, 자, 뭐 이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중간에 막 이런 거 대칭성에 있어서 내가 없어졌다고 생각하고 어, 생각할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단순히 그냥 요 회로만 봤을 때, 어, 이렇게 대칭성을 이용한 대로 이렇게 대칭적인 구조만 보는, 보는 겁니다. 결과, 결과론적으로 우리가 이 사이에 다른 연결, 연결한 다른 것들 사이에는 전류가 흐르지 않게, 않게 되고 결국은 삭제할 거기 때문에 결국은 이렇게 여, 이 선만 A에서 D까지 B를 거친 선이 이거밖에, 어, 이것만 있다라고 생각해도, 생각하고 그걸 가정해도 조금은 무관하게 조금 그렇게 쉽게 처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많이 어렵죠? 네. 자, B는 이렇게 되고요. 마찬가지 방법으로 브이씨도 마찬가지 되겠죠? 브이씨도 A에서부터 하나, 저항 하나 거치고 C가 온 이후에 바로 D로 오게 됩니다. A에서 C, D로 옵니다. 그 사이에 저항 한 개, 한 개. 따라서 이 C점은 아마도 A와 D 값의 중간 값인 전위를 가질 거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B와 C는 현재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다. 만약에 선생님이, 어, 임의로 여기다 저항을 연결한다 쳐도 아마 이 사이는 동일한 전위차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전류가 흐르지 않을 겁니다. 네. 자, B와 C는 약간 밑밥이고요. 중요한 거는 이제 H와 F를 볼 건데, 자, H를 볼 때 물론 H를 어떻게 연결하냐에 따라 다를 수 있겠지만, 자, A에서부터 A, A에서부터 F까지 어떻게 하나 볼까요? 몇 개의 저항을 거치나 볼까요? 자, A로, A에서 F로 할 때 A, B, F, 그 다음에 G, D로 올 수도 있고요. A, E, F, 그 다음에 G, D로 올 수도 있고요. 물론 뭐 F로 다음에 뭐 B, D로 온다는 방법도 있지만, 자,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A에서 저항 한 개를 거치고, 아, A에서 F까지 몇 개의 저항을 거치게 되죠? 맞습니다. 두 개의 저항을 거치게 됩니다. 그 다음에 F에서 D로 나갈 때 또 몇 개의 저항을 거치게 되냐면 하나, 둘, 그렇죠? 또 하나, 둘 이렇게 형태로 가게 됩니다. 자, 여기서 약간 이제 혼란스러울 수 있어요. 자, 여기 백 볼트라 하고 여기 영 볼트 합시다. 이게 했을 땐 자명히 아, F도 절반, 절반이기 때문에 오십 볼트가 되겠구나라고 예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어, 그렇게 막, 막 해도 되나요? 왜냐면 A에서 지금 경로가 사실은 F로 오는 게 A, B, F로, A, E, F로 어떤 걸 선택했는지 사실 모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도 F 다음에 B로 올 수도 있고 G로 올 수도 있고 이렇게 좀 이렇게 함부로 갈 수 있다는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근데, 자, 근데 봅시다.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그래서 F라는 점은 결국은 저항, 저항을 두 개 통과해서 오는 지점이다라고 이제 볼 수 있다는 거죠. 따라서 이 F라는 것도 전위차가 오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위가 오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같은 방법으로 H도 역시 두 개 저항, 두 개 저항 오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B와 F와 H와 C라는 점의 전위는 모두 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니, 영이 동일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이 점들 사이에 연결되어 있는 저항을 삭제해도 된다는 소리죠. 다시 말하면 F와 B로 연결되어 있는 이 저항을 삭제, H와 C 사이에 연결되어 있는 저항을 삭제할 수 있게 됩니다. 매우 심플해졌죠, 저항이. 어, 그 다음에 음, 뭐 이렇게 보니까 훨씬 간단해진 것 같습니다. 이 상태로 회로를 다음과 같이 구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A를 하고 B, C, B, C로 이렇게 한 개, B, C 하고 바로 어디로 가죠? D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쪽 부분도 그리는 위쪽 부분은 한 개를 통과해서 E로 온 이후에 나눠주죠. E로. 그리고 여기가 G가 됩니다. 그리고 저항 한 개 연결하고 D가 D로 오게 됩니다. 음, 여기, 여기가 A가 되겠죠? 이렇게 정류 연결체가 대칭성에 의해서 이렇게 단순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저항 R, 여기 저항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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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이기 때문에 이거는 좀 빨리 해보면 음, 여기는 이알이고 그러니까 결국은 R만 하나 남게 되겠죠? A와 D 사이에. 그리고 여기는 R, 여기는 얼마? 네, 맞아요. 이분의 R이 됩니다. 그리고 또 R이 남고 결국은 이렇게 연결됩니다. 밑에는 다시 계산해보면 이쪽은 R만 저항이 하나 있고요. 위에는 얼마? 이분의 오알이 되겠죠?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마지막 음, 다 왔습니다. R 이큐분의 일은 R분의 일 더하기 오분의 오알분의 이. 그래서 오알분의 칠. 결론적으로 알이큐는 칠분의 오알이 나옵니다. 그래요. 아까 사실은 조금 애매한 부분 중에 하나가 F와 B를 지우고 H와 C를 지우는 부분인데, 그랬을 때 이렇게 보면은 단순하게 보면은 A, E, F, F, G. 자, F라는 점은 이렇게 왔을 때랑 이렇게 왔을 때랑 같은 대칭성의 모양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F라는 점은 그냥 단순히 A에서 B로 온 절반 떨어지는, 정확히 절, 전위차가 F라는 점은 A와 D의 전위차가 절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고요. 그, 그런 바탕을 통해서, 추론을 통해서 우리가 F와 B, H와 C의 전위차가 같다라고 생각하고 이걸 삭제하는 방법입니다. 이상으로 대칭성을 이용해서 합성저항을 구하는 방법들을 알아보았습니다.